2021년 들어서 벌써 2월이 끝나가잖아요. 이때가 돼서야 지금 광고를 처음 받았어요. 첫 번째 광고입니다.
아, 그러니까 들어온 거는 많았지만 다 무산되고. <laughs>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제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들 보면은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은 <laughs> 뉘앙스가 상당히 강한 수준이라.
그래서 저는 약간 국내 게임사들이랑은 좀 글렀고 저기
아니야. 뭐 지레 포기하지 마. 우리는 잘 할 수 있어.
미국이나 중국 뭐 이런 데랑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잘 할 수 있어. 아무튼 오늘의 방송은 돈 받고 하는 광고 방송이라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도 제 채널이 안정적으로 오래 잘 서비스되기 위해서는 좀 도와주셔야 돼요. 우리 다 약간 사업적 마인드로 <laughs> 사업적인 마인드로 서로 돕고 사는 진행하도록 하지요.
음.
로얄 크라운이라는 게임이고요. 구글에서도 받으실 수 있고 스팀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예행 연습을 조금 해봤는데 그냥 PC로 하세요. <laughs> PC로 해야 돼요 이거. 어지간하면 PC로 하시는 게 쾌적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PC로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고요. 뭐 받는 데는 공짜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플레이 방법, 뭐 전투, 캐릭터들이 좀 귀엽죠. 파밍하고 사냥하고 채집 요리하고. 파밍이랑 사냥을 통해서 장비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뭐 파밍을 한 걸로 이제 요리, 이걸 회복약이나 마나통 채우는 용도로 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익히 유명한 롤 같은 데는 돈을 번 다음에 귀환해서 마을에서 그냥 다 사잖아요. 얘는 어디 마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직접 돌아다니면서 파밍해서 장비도 만들고 채집 같은 것도 해서 요리도 만들고 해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롤 캐릭터로 배그를 하는 거예요. <laughs> 롤 캐릭터로 배그를 하는 거다라고 보면은 아주 편합니다.
근데 롤 캐릭터보다는 확실히 캐릭터가 귀여움 위주로 좀 몰빵이 돼 있어요.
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이 캐릭터들은 진짜 오랜만에 예전 뭐 트리 오브 세이비어나 뭐 라그나로크나 그 시절의 약간 감성?
그 감성이 있어.
엄청 귀여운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캐릭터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창.
귀여워.
야, 야.
연출도 아주 캐릭터 등장 연출이. 이분은 약간 성직자 같은.
확실히 역캐의 수준이 아주 높네요.
아니, 남캐도 엄청 열심히 만들었어요.
그래요?
챔피언을 구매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롤처럼 로테이션으로 무료 캐릭터가 있어요.
네, 로테이션이에요. 네, 무료 로테이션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무료로 주는 영웅들이 있고, 다만 여기 이제 있죠. 여기 보면은 그냥 쓸 수 없는 아이들이에요.
아, 얘는 사야 되나요?
다이아 결제를 통해서도 살 수 있고 인게임 재화인 요 코인으로도 살 수 있어요.
음.
제가 얼마 안 했는데 지금 4,000 코인은 모았거든요. 그러니까 코인 모아가지고도 구매할 수 있어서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수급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키우다 보니까요, 공짜로 주는 영웅들도 제법 있었어요. 예를 들어 튜토리얼 같은 거 깨면은 요 알리시아는 공짜로 줘요. 업적 달성하면은 이렇게 공짜로 주는 영웅들도 좀 있어요. 근데 스킨도 있어요.
어.
<laughs> 스킨이 바뀌어도 뭐 나아지질 않는데?
잠깐만, 아, 스킨이 멋있는데? Lifeguard 멋있는데? 야! <laughs>
<laughs> 얘는 또 한 개 많네?
원래 여캐들이 좀, 오, 귀여워. 오, 귀여워. 그럼 뭐예요? 미어캣인가요? 자기 개발사 이름이 미어캣.
예, 미어캣.
오, 귀여워.
<laughs> 미어캣 머리에 확실히 전 다른 건 모르겠고 그래픽 하나는 아주 취향이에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물론 여기 자물쇠들
아, 이거 사야 되나요?
이게 아무나 쓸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스킨이 이게 능력치는 다 안 붙어있어요. 확실한 건 능력치는 하나도 안 붙어있고 다 순수하게 스킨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배틀로얄 플러스 MOBA잖아요. 근데 꾸밈 요소에 이 정도의 정성을 쏟았다고?
하여튼 커스텀을 확실히 좀 아시는 분이 만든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진짜.
이 게임.
이거는 진짜 잘할 느낌이 난다.
이게 롤도 장비 트리를 처음에 뭐부터 사서 뭐 어떻게 하고 하는 부분들을 처음에 공부하는 게 약간 힘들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이 게임도 처음에 장비를 맞춰가는 과정을 익히는 게 가장 힘들어요. 거기가 가장 중요한 진입장벽이에요. 중요한 건 이건 보고 들어가야죠. 그래서 어떻게 사느냐.
근데 여기 일단 나 들어오자마자 레서팬더 보고 기절할 뻔했는데 <laughs> 아니, 귀여워.
흉폭한 이런 식으로 탈 것이네요.
엄청 귀여워. 이거 탈 것이죠? 미쳤다. 이걸 어떻게 안 사?
이거 그냥 뽑기네요. 럭키 박스네.
아, 이거 뽑기구나.
예, 요거 뽑기라면은 이 안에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84회 뽑기 시 반드시 흉폭한 레서판다를 천장에 있는 뽑기네.
가운데 비둘기 같은 애는 뭐예요? 얘도 탈 것이에요?
얘요? 탈 것인데.
<laughs> 미치겠다.
<laughs> 아무튼 스킨이지만 뽑기로 뽑아야 된다라는 거. 럭키 박스를 돌려볼까요? 어떻게 나오나? 3000다이아 있으니까 제가 지금 모건을 하고 있거든요. 모건을 획득 가능 보상 여기. 자, 일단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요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요리는 뭐죠?
요리도 요리 스킨. 호위무사 모건을 뽑고 싶지만 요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요리가 나올 수도 있다. <laughs>
요리 스킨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호위무사 모건을 100번 뽑으면은 얘는 무조건 주긴 한다. 근데 모건을 그냥 패키지로 살 수도 있거든요. 아까 쟤를 살 수는 없지만 왕실근위대 모건 얘 두 개는 패키지 같은 경우는 2000 다이 하면은 요런 애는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럭키 박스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확정 구매도 있어요.
확정구매도 있다.
자, 요런 연출. 아, 이거 색깔.
끝인가요? 원래 프로필 아이콘이 나와서 이렇게 허접하게 끝난 건가? <laughs>
<laughs> 아, 프로필 아이콘 말고 좀
아, 관이 두 개가 나온다고?
처음부터 <laughs> 관짝을 보여주네 나한테 자꾸. 아, 골드도 줘?
골드 100원.
골드 100원.
<laughs>
근데 뭐 제 방송 여러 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뽑기 운이 아주 없는 편이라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럭키 박스보다는 확정 구매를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또 관을.
일단 요 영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모건이라는 영웅으로 일단 솔로 모드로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챔피언 선택하고 지금 참여는 최대 30명까지 참여합니다.
낙하! 그래서 낙하산을 핍니다. 이렇게 와서 시작을 하면은 우클릭으로 이동.
아, 세안.
야, 아, 스킬 찍어야 돼.
지금 보신가요, 이 친구가?
예, 보시에요. 어?
후당했는데요? 진짜 죽겠어요. 아니, 그렇게 닭돌하지 말고 좀
와, 우리 <laughs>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
<laughs> 무빙을 좀.
이게 지금 템을 파밍하잖아요. 제가 맞추겠다고 미리 세팅해 놓은 장비들이에요. 이렇게 테크 트리에 넣어놓은 애들은 자동으로 얘가 루팅을 하고 이렇게 투구가 만들어지죠. 재료로. 만들면은 자동으로 착용을 해요. 요 재료를 얻으려면은 클릭하면은 요 재료가 지금 여기 늑대숲에서 나온다고 돼 있는 거죠.
네네.
근데 늑대숲 가면은 늑대를 잡아야 얻는 건데 <laughs> 늑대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저 피가 이만큼밖에 7레벨인데? <laughs> 튀어!
뛰어.
아, 제 세연장
아니 애초에 처음에 나오기를 잘못 내려온 것 같아.
누구냐? 우리 구독자 아니냐? <laughs> 계속 우리만 따라오는데?
여보세요. 살려주세요. 나 안 봐주는 거야? <laughs> 봐주는 거야? 뛰어.
아, 근데 피가 반칸 남았는데? 반칸? <laughs> 조심하세요. 우린 피가 별로 없어요.
황금박스 이런 걸로 이제 일발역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여는 속도가 좀 오, 안 돼!
<laughs> 안 돼!
죽지! 바로 죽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아, 확실히 배그도 상자 보고 뛰어가면 죽잖아요.
그니까요.
자, 튜토리얼이 있어요. <laughs> 튜토리얼을 할까? 얘를 얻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얘가 되게 성능이 좋대요. 예, 알리시아가.
근데 이게 성능이 문제가 아니고 약간 손가락이 문제인 것 같긴 한데. <laughs>
한번 볼까요?
튜토리얼부터 하시죠. 너무 처참해요. 너무해. 할 수도 있지.
아니, 처음부터 잘 알 수가 없지, 이분들아. <laughs>
여러분들 다 처음부터 잘하나? 참나.
그러게.
<laughs>
방향 맞춰 이렇게 하는 건가?
절망적인 컨트롤.
<laughs> 아니 왜?
<laughs> 의미 없는 무빙.
<laughs>
아, 그치. 롤에서 정글 돌 때 보면은 좀 의미 있는 무빙을 하는데 실장님은 다 맞을 거 다 맞으면서 뭐하러 무빙에 그냥 맞다이 까지.
그러니까 잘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시고 <laughs> 아, 저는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지.
<laughs>
예, 요걸 설명 안 드렸네. 제가 하는 챔피언 하나 정하시고 추천 프리셋이나 이제 공유 프리셋에서 정하고 들어가시면은 이 파밍 루트를 알려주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파밍 루트를 알아도 걔가 구체적으로 맵의 어느 위치에서 나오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들어가기 전에 맵을 이렇게 좀 구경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맵을 안 보여주더라고요. 있네. 맵 가이드가 있네요. 난 게임 들어가면 이 숫자 뜨는데 숫자 왜 뜨나 했거든. <laughs> 처음에 그러면 포도양조장으로 내려서 요거를 이렇게 파밍하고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는 서윤이
자, 포도 건조장부터 가서 요 순서대로 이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양조장. 양조장입니다.
아, 포도 양조장.
포도양조장 졸라 멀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요 1, 2, 3, 4, 5 오케이. 요 순서대로 파밍한다. 요 석재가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다 먹었어. 아, 갑자기 숨통이 탁 트인다. 내가 어떤 루트로 뭘 해야 되는지를 <laughs> 알게 되니까 게임이 갑자기 좀 흥미가 생겼어.
아, 포탈이 또 있구만.
예. 우와! 아! 아!
자기장 밖에.
아직 자기장 시간이 2분 32초 안에 빨리 가야 돼. <laughs> 투구. 여기도. 와, 갑자기 뭐가 템이 쫙쫙 만들어지는데?
아, 역시 이 루트가 되게 중요하네. 8명 남았어요.
<laughs> 근데 장비 맞추다 보니까 8명밖에 안 나와. 이제 덤벼라. <laughs> 이제 덤벼라.
덤비면 이길 수 있나요?
몰라요. 지금 저는 요거 한 개만 더 먹으면 끝나요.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다.
목표한 건.
어디 가서 숨어 있을까요, 이제? 가만히 있으면 진짜 1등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약간 조금 긴박하게 해야 돼요.
저 긴박하게 뭘 하면 돼요? <laughs> 여기서 그냥 이거 말 타고 도망다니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부시 같은 데 들어가 계세요.
저기 있다, 저. 요 밑에.
아까 걔예요? 아까 걔?
아, 야생 산호개구나.
아니, 산호 걔잖아요.
<laughs> 아니, 제 피바가 빨간색이라서 복잡한 거.
아, 4명 남았다. 4명, 4명.
근데 아니, 다 어디 있는 거야, 사람들?
아니면 어디 부시라도 들어가시든가.
아!
아, 제다.
야, 야, 니 잠깐만 때려보니까 내가 더
한 대 살짝 때려보고, 살짝. 아니지. 그거 왜 다가가요? 아닌가? 이기나?
아닌가?
아, 맞딜해봐. 맞딜해봐. 이거 별거 아닌데? 아, 잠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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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또 왔다, 또 왔다. 야, 초비야, 초비야. 우리 같이 잡자, 얘를.
내가 피 빼놨으니까 마무리해줘. <laughs> 니네들이 싸워.
초비. 아, 우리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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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laughs> 튀어, 튀어. 내가 여기 있을래. 여기 있을래.
<laughs> 3명 남았네? 이제 근데 초비랑도 이겨야 돼요. 우리 해서.
아, 쟤랑 싸우다가 피 좀 빠졌겠지.
아, 그럼 이제 가보자, 가보자.
그때 뒤치기?
2명 남았나? 아직 3명, 아직 3명, 아직 3명, 아직 3명.
아직 3명? 어.
아니다, 아니다. 초비도 살아있잖아. 초비야, 초비야 어딨냐?
잠깐! <laughs> 니가 마무리해.
아, 초비가 잡.
니가 마무리해. 나 숨어있을게.
저기 저기 싸우고 있다.
저기?
저기 지금 효과가 아, 그게 될 것 같아요?
저 치열할 때 둘 다 피 빠졌을 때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초비가 잡았다, 잡았다. 이제 2명 남았다, 2명 남았다.
자, 초비 피 회복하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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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그렇지.
초비.
그렇지.
야, 안 돼, 이거, 안 돼, 절대, 절대.
아, 뭐 스턴 뭐야, 스턴.
말도 안 돼. 안 돼, 피 얼마 안 없어, 피 얼마 안 없어.
야, 이리 와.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
아, 저기다.
오케이.
아!
<laughs> 역시 전략의 승리다. 전략의 승리다. 분명히 저럴 것 같아서 둘이 딱 싸우다가 피가 별로 없으니까 피를 딱 채우려고 할 거야.
아, 진짜 웃겨.
그때 피를 채우기 전에 이제 없애는 걸로.
와, 진짜 웃기다.
여러분들 막 답답하다고 막, 어? 막 게임 못한다고.
아, 이거 피지컬 아무 필요 없다. 전략의 승리다.
응? 연기 무슨? 잠깐. 아, 진짜. 자기장 밖에 나가서 죽었구나.
아, 그니까 우리가 때려서 죽은 게 아니라
아니, 어차피 죽을 거 나한테 그냥 죽어주지. 그걸 자기장 밖으로 나가서 자살을 하냐. 아니, 그 0kill 우승이 되는 것도 내가 열심히 파밍을 했으니까 그게 되는 거죠.
진짜. 그치. 이거 싸우든 말든 어쨌든 1등 하면 장땡이지.
그게 배틀로얄 장르입니다, 여러분.
아, 저 마지막에.
배틀로얄 장르는 이런 초보자들도 에이밍이 떨어지는, 피지컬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FPS를 못 이기잖아요.
그쵸, 그쵸.
하지만 배틀로얄 장르는 이길 수 있다. 자, 근데 우리 듀오 어떻게 하실 건지 좀 전략을 뭘, 일단 챔피언 뭘 고르셨나요?
알리시아 하라 그랬죠.
알리시아요. 어떤 메타로 하실 건가요?
어떤 메타가 있나요? 지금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뭐 아는 게 없는데요? 나는 경비대 본부로 가야 돼요.
저는 포도 양조장인데 각자 흩어지는 거군요.
나 경비대 본부로 간다.
각자 잘 돼서 만납시다.
진짜요?
각자 잘 돼. 어쩔 수 없잖아. 파밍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면 듀오의 의미는 어디부터 생겨나는 거죠?
만난 후. 각자 잘 돼서 만난 후.
알겠습니다.
저 친구, 아, 왜, 얌마. 아유, 둘이야! 둘이야!
잠깐만, 죽는다고?
아, 맞지. 이거 듀오 게임이지?
죽는다고?
<laughs> 튀어, 튀어, 튀어!
여러분,
튀어! 살려주세요! <laughs> 같이 다녀야 되나봐. 우리 한 명 템 파밍 도와주더라도 같이 다녔어야 되나봐.
그니까 같이 다녀야 돼요.
어디 있으세요? 아, 저기 보이구나. 맵에. 아, 나 이제 포기하고 갔다, 얘네들. 지금이라도 만날까요, 우리?
어디 계시는데요?
제가 글로 갈게요. 근데 원래 각자 좀 파밍하다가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아니 템 파밍을 못하니까 너무 지금 불안한데. <laughs> 아니 얼마나 멀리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끝에 가 있네. 무섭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만났다, 만났다.
아, 만났다. 오케이. 더맨 어디 갔어 또 나 버리고.
아니, 몬스터.
<laughs> 같이 댕기자고 만난 거 아니에요?
아, 몬스터 찾으러. 오! 오, 이거 같이 잡자, 이거.
오, 얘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캐시차 뭐냐?
얘는 뭐야? 야, 캐시야?
야, 야. 와, 야.
<laughs> 우리 무시당했어?
일로 와봐, 임마. 일로 와봐. 이거 잡아.
아, 이게 안 돼. 야, 버려, 버려.
왜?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와, 졸라 세다, 졸라 세다, 졸라 세다, 졸라 세다.
우리보다 세. 혼자인데 우리보다 훨씬 세.
아, 그러네.
스킨은 능력치가 없는데 왜 세 보이지?
그럼 길가메시야?
보내드려.
우리가 그냥 가소로워서 무시하고 그냥 가던.
<laughs> 그냥 살려주신 것 같은데.
야, 파밍 더 해서 와라. 잠깐, 잠깐.
이거 먹어봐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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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아까 그 길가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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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가메시.
길가메시야? 튀어, 튀어, 튀어. 아, 근데 음식 깔아놓고 먹지도 못하고 튀어야 돼?
아, 근데 주워와도 좀 봐주지 않을까요? 일로 와봐요. 주워봐. 주워봐요. 봐주지 않을까요? 아, 봐준다, 봐준다, 봐준다. 그냥 갔다.
<laughs> 무시당했어. 고기 주워, 고기 주워.
아, 오케이, 오케이.
고기라도 주워.
그지도 아니고.
목공소에서?
여기, 여기. 얘 잡자, 얘 잡자. 얘 구경.
잡자고? 어디?
아, 얘 지금 잠수야, 잠수야, 잠수. 얘 잡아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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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수라고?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잠수.
아, 템 스틸했어.
오케이.
와, 내가 다 잡았는데. 내가 다 때렸는데 이거를 킬을 스틸을 한다고?
킬은 내가 먹었다. 게임 좀 하세요.
와, 어이없. 여기 또. 아, 예, 예,
오셨어. 와, 야, 12레벨. <laughs> 왜 거기 따라 들어가?
빨리 탈 거 타고 와야지.
잠깐! 야!
탈 거 타고 와야지.
<laughs> 지 혼자 탈 거 타고 튀냐?
탈 거 타고 와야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안 돼. <laughs> 전멸.
아, 6등이야?
아, 6등 했어. <laughs> 6등 했어.
이 정도면 뭐, 야, 반보다는 더 높게 했는데요?
이거 봐, 이거 봐요. 지금 이 마지막 결과 봐.
뭐?
결과 피해량 내가 3배구만, 4배구만.
결과, 뭐. <laughs> 아이, 역시 이 캐릭터가 되게 좋네.
하, 어이없네. 때리는 건 내가 다 때리고 킬은 실장님이 먹고.
아, 킬은 내가 했네, 킬은.
그러니까 킬은 실장님이 했다고요.
<laughs>
때리는 건 내가 다 때리고.
아니, 근데 피해량 왜 이거밖에 안 나왔나? 아니, 애초에 나는 내 파밍 루트로 못 갔잖아. 내 파밍 루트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게 이번엔 실장님 파밍 루트로 가봐요. 아, 웃겨.
잠깐 관전 한번 볼까요, 관전? 지금 3팀 남았어, 3팀. 6명이니까.
야, 근데 이 장난 아니다. 지금 하시는 분들은 컨트롤이
아까 우리 죽이신 분들이죠. 영배님이 우리 죽이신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요. 영배랑 민준이랑.
와, 이거 까는 것도 바로 탁탁 쳐서 바로 깨버리네.
아예
우리가 하는 게임이랑 다른 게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분들?
무빙이 약간 다른데 우리랑.
<laughs> 막 이거 막 깔고.
<laughs>
와, 도망가는. 여러분들 잠깐 눈 정화 좀 하세요. 눈 정화 좀 하세요.
와, 이게 게임이다.
이야.
이게 AOS다. 이게 MOBA다.
<laughs> 우리는 <laughs> 땅 끄집어내로 대박 파밍.
잠수인 애나 죽이고 우리는. <laughs> 아, 그러네.
우리 1등한테 진 거예요. 우리 1등한테 죽은 거야. 어쩔 수 없었지 뭐. 이분들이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라.
명예로운 죽음이었다.
저희가 그렇게 못한 건 아니고 이분들이 워낙 잘하셔서. 이번에는 제 파밍 루트로 가봐요. 저 한 명 누구 가는데?
아, 정말 사람 살려야지.
저 앞에 누구 가는데?
그럼 때려 죽이자, 때려 죽이자. 아, 잠깐만. 아, 내 지금 스킬 안 찍어가지고.
아니 그냥 파밍해요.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파밍해. 아니 싸워? 쟤도 만났다. 쟤도 만났다.
얘 중국인인데? 얘 한중전이다, 한중전.
<laughs>
의미 있는 무빙, 의미 있는 무빙, 의미 있는 무빙.
<laughs> 그게 뭔 의미 있는 무빙이야.
아, 우리 다 죽는다. 아니, 뒤에서 지금 프리 딜하고 있잖아. 뒤에서 프리 딜하고 있다고. 아, 나 죽는다.
그러니까 애초에 왜 따라갔어?
아, 저 튀어요.
<laughs>
저 가요. 아, 개가 나 죽였어. 개가.
살려줘.
<laughs> 내가 나를 살려봐.
<laughs> 살려줘.
아, 저 개가 엄청 세네. 얘가 지금 제 시체를 얘네들이 지금.
아니, 시체를 개가 물어뜯네. 게임이 잔인해.
아, 챌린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처음부터 싸워? 처음에는 원래 파밍 하는 거잖아요.
한 명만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얘네들도 뒤올 텐데 어떻게 한 명만 있어? 아까 고블린들 너무 많다.
이 안에 있다.
너무 많다. 자, 밑에도 있는데? 저기 있는데 밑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와.
살려고. 안 돼, 똘량아. 야, 나 왜 쫓아. 진짜. 얘 잡아봐요. 잡아봐요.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와.
아. 너 왜 피해량이 이렇게 딜을.
어?
아, 이상하다. 안 돼.
38은 뭐야?
아, 개가 한 거는 안 좋아.
38은 뭐?
<laughs>
아까 나 500이라고 뭐 욕할 때가 아닌데 본인은 38은 뭘 한 거야 도대체?
봐봐.
38은 내가 막 도끼질 할 때 옆에서 걔 머리만 쓰다듬은 거잖아 거의.
개의 딜량이 포함되지 않는 버그가 있는 것 같다. 내 생각에는.
뭐, 개 딜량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안 된다. 포함 안 된다.
잠깐, 우리 스쿼드 할 수 있어요?
두 분은 초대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분.
오!
야, 이분 커스텀 장난. 날개 보세요, 날개. 근데 뭐 우리 사전에 뭐 전략 같은 거 필요 없나요?
뚜띠오님만 따라가는 걸로 할까요? 일단 시작 위치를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서 따라다닐게요.
이
포도양조장 간대잖아요.
포도양조장 가시죠. 근데 그 혹시 전략이 있으신가요? 강요하는 건 아니고. <laughs>
<laughs> 전략이 되겠냐 우리 둘이서.
양조장, 포도 양조장 간다.
포도양조장 갑시다. 오, 이리 많아. <laughs> 여기다 왜 이렇게 많아.
아, 뚜띠오님 준비되셨나요? <laughs> 아, 무서워.
오, 여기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일로, 일로, 일로. 제가 우리한테 오는데요. 이게 조져버릴까요? 아, 안 돼!
<laughs> 또 칼 박았어.
미친이라. 죄송해요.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또 강아지 데리고 왔네? 아, 우리 여기 포위됐어, 포위됐어.
여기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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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얘 빨리 없애자. 얘 없애자.
우리 원거리 뚜띠오님이.
오케이.
오케이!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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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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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핑 찍는다, 핑 찍는다.
어, 오케이. 오.
뚜띠오님 따라가자. 아, 역시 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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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다.
야, 핑도 있어. 핑도 있어. 핑도 있어.
우리보다 낫다.
어.
밀 4개? 밀을 캘 수 있어?
아, 밀 4개? 뭔가 지침이 있어.
아, 우리보다 낫네. 역시.
밀 4개로 뭐 만들면 되나요? 바게트 빵?
야, 이런 게 전략이다. 오, 여기, 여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왜? 오! 아, 얘는 우리랑 같이 싸우려고 그러냐.
그니까, 야.
야, 우리 각자 할 일 하자. 아!
못 살려주나? 아씨.
끝났어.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비굴하잖아, <laughs> 이거.
나
아, 여기까지야. 아, 여기가 안 돼.
캐리가 안 돼, 캐리가.
우리는 짐덩인데 한 분이 오셔도 저쪽은 또 3명이잖아. 저쪽은 정상인 3명인데. 아, 382딜 뭐야?
아, 실장이도 만만치 않아요. <laughs>
아이, 382딜은 <laughs> 뚜띠오님이 구독을 취소하셨습니다.
이게 조금 공부하고 파밍 루트나 이런 거 좀 공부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모품 만드는 거 조금 그런 것도 알고 하면은 실력이 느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 맵 가이드 한번 본 다음부터는 게임을 좀 게임답게 진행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좋았어요.
네.
맥가이.
확실히 이걸 알고 게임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확실히 좀 재밌어지는 것 같고, 요 정도는 이제 누구나 다 하는 상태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컨트롤 싸움이죠. 좀 연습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괜찮았잖아.
뭐가요?
한번 괜찮지 않았나?
뭐가요?
우리 6등 한번 했잖아요.
우리요? 언제요?
듀오 6등 한번 했잖아요.
아, 그랬나? 아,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laughs> 아니, 없어?
아, 그리고 여러분이 저희가 하는 것만 보셔서 그런데 아까 그 관전 모드 보셨잖아요.
네.
그렇게 하는 게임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게임이고요. 이제 어떤 게임인지는 대충 아셨죠, 여러분? 네, 재밌는 게임이네.